칠 년 전에 스무 살 때 매몰법으로 했었고 풀려서 삼 년 뒤에 같은 병원에서 했는데 또 이렇게 <laughs> 풀리게 돼서 잘한다는 병원 수소문해서 찾아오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덟 살 경기도 시흥에 거주하고 있는 오재경입니다. 아무래도 보시다시피 눈 한쪽이 쌍꺼풀 겹이 세 겹, 네 겹이 되고 있어요. 남들은 다 괜찮다 괜찮다 하는데 거울을 볼 때마다 너무 스트레스여서 이 부분을 가장 고치고 싶었고 좀 졸려 보이는 눈매가 있어서 좀 또렷해 보이고 싶었어요.
지금 혹시 수술하신 건가요, 쌍꺼풀?
네, 칠 년 전에 스무 살 때 한번 매몰법으로 했었고 풀려서 삼 년 뒤에 같은 병원에서 했는데 또 이렇게 <laughs> 풀리게 돼서 잘한다는 병원 수소문해서 찾아오게 됐습니다. 저는 사실 발품을 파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이번만큼은 또 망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지인이 만족한 병원을 찾다가 아는 지인 언니가 눈 수술이 너무 예쁘게 잘 된 거예요. 자기가 발품을 열 곳 정도를 팔았는데 땡큐가 제일 괜찮았다. 믿고 한번 해봐라 하길래 저는 상담을 받지 않고 일단 여기로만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게 되었죠. 실장님의 친절도도 확실히 땡큐가 훨씬 좋았고 원장님도 디테일하게 봐주시는 거나 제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가장 잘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추천 라인 먼저 보여드릴 건데 통통하지 않게 이렇게 다 뻗는 요게 이제 추천 라인인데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뜨는 느낌이 싫으면 감으시고 겹주름 정리하면서 떠보세요. 이 정도 또렷하게 뒷라인 너무 두껍지 않게.
네.
알겠죠? 좋아요.
안녕하세요. 오재경입니다.
수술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 한 삼 개월 정도 됐습니다. 졸려 보이는 눈이 어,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었는데 더 똘망똘망해지지 않았나요?
네, 맞아요.
<laughs> 네.
<laughs> 정면으로 많이 찍고 싶다고 하셨는데 정면으로 이제 많이 셀카를 찍으셨는지.
음. 어, 네네. 음. 아, 습관처럼 자연스럽게 저도 모르게 왼쪽 얼굴을 찍는 건 있지만 아 맞다 나 이제 괜찮지 하면서 오른쪽도 찍고 왼쪽도 찍고 다양하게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 <laughs> 성형외과 예약하시고. 저도 진짜 고민은 많았지만 왜 이제 했는지 오히려 고민일 때부터 한 이 년 전부터 풀렸었거든요. 그때 그냥 와서 할 걸, 더 예쁠 때, 더 어릴 때 할 걸 이런 생각을 했고 일단은 제 결과를 <laughs> 보시고 저처럼 겹겹이었던 분들, 졸린 눈이었던 분들, 짝눈이었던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